안, 안녕하세요. 득구와 영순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저희 영상은 매주 일요일 어, 오전에 올릴 예정입니다. 어, 드라마 일요일 날 드라마 보신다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난 시간에 배웠던 제자리 우회전, 제자리 돌기, 남성 제자리 일 번 스텝 동서남북 이렇게 복습을 한번 하고 그 다음 스텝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서보실까요? 손 이렇게 차렷, 경례. 자, 자, 여성은 제자리, 제자리 먼저 한번 하고, 어, 그 다음 비켜주면 가고 돌려주면 돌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자리 먼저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땡인데 다시요. 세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그렇죠. 뒤로 그렇게 가셔야 돼요. 다시 뒤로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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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틀렸어. 시, 다시 제자리 시작. 셋, 넷 나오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쵸. 이걸 자꾸 신경을 쓰셔. 제자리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신경을 다시 쓰세요. 다시 한번요. 남성도, 남성 제자리 일 번 스텝 동서남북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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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잘했습니다. 요번엔 남성분이 자리를 이쪽 바꿔서 한번 이쪽에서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성분 똑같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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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잘하셨습니다.
자, 요 저쪽에서 서보세요. 남성분들이 어, 가실 때 여성분들 셋 들어주실 때 하나 넷 하고 들어주실 때 가보세요. 가실 때 여자 여성분을 싹 모시고 손을 갖고 모셔 모셔가면서 이렇게 손끝을 이쪽으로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을 하고 하셔야 되는데, 이쪽에서 여기서 셋, 하나 둘 손 들어준다고 셋 넷을 이렇게 들으시면 여자가 이쪽으로 돌아보세요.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 돌아 나가세요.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실 때는 항상 셋 넷을 여자 손을 편안하게 쓱 모시고 간다고 생각하면서 살짝 들어서 손끝을 저쪽으로 돌려주셔야지 여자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돌, 이제 회전을 하신다고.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렇게 봤을 때 여자분들을 가, 가, 나와보세요. 나가는데 손을 저쪽으로 안 해주고 이쪽으로 하면 여자가 이쪽으로 돌아가, 이쪽으로 돌아가시죠. 이렇게. 어, 그러니까 손 동작을 남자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성분들이 굉장히 사인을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여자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손을 불 때 하나 둘 하고 셋 하고 번쩍 드시, 번쩍 드시지 말고 셋, 넷 가볼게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자, 요것도 셋, 넷 오실 때도 편안하게 와보세요. 셋, 넷, 다섯 이렇게 편안하게 그냥 모셔와야지, 여기서 당겨서 막 당긴다든가 손을 이쪽으로 든다든가 이쪽으로 든다 그러면 안 되고 가면서 싹 편안하게 가면서 손끝을, 손끝을 이쪽으로 돌아줘야지 여성분이 이렇게 도인다는 얘기예요. 음. 다시 한번 이쪽에 없을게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일, 제자리, 어, 여성 제자리, 저 좌회전 제자리 돌기, 남성 제자리, 어, 일 번 스텝 동서남북. 자, 제자리부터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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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남성분들도 여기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보세요. 남성분들이 제자리에서 돌려줄 때도 손이 여기서 돌려줄 때 손이 이 머리 기준으로 해서 손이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돌려줘야지 여자가 이쪽으로 돌지. 여기서 그냥 드는데 손이 이쪽으로 간다. 그럼 여자는 저쪽으로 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 모양을 내가 손끝을 여자 손, 손끝을 이쪽으로 하느냐 이쪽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여자가 도는데, 좀 전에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있었잖아요. 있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손을 들었는데 내가 이쪽으로 들었다. 그럼 여자가 거꾸로 돌아서 뭐 이상한 동작이 나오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돌을 때는 반대편 손이 들려 있지만 손 동작을 이쪽으로 해야지 여자가 이쪽으로 도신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이쪽 손으로 나중에 이렇게 또 들어도 되는데 손을 바꿔서도 들고 제, 제, 이쪽 손으로도 들고, 양손을 다 써야 되니까 지금은 손을 이렇게 들어서 그러면 이렇게 도는 걸로, 도는 걸로 할게요. 그럼 이쪽으로, 이쪽 손으로도 이렇게, 이렇게도 돌릴 수 있는데 이거를 하다 보면 이쪽으로 가면 여자가 반대편으로 돌아요. 음. 자, 다시 한번 할게요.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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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 잘하셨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복습은 끝, 예습, 자, 복습은 끝나고 이제 그 다음 스텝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이 지, 지루박을 치면서 스텝이 최고 많이 나온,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최고 어렵다고 보시면 돼. 한 바퀴 반을 돌아, 돌아야 되는데 여성분들이 우리 일반, 일, 일상생활에서 뭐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돌을 일이 뭐 몇 번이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처음 하시다 보면 어지러울 수도 있는데 그걸 자꾸 반복을 하시다 보면 이제 어지러움증 다 없, 어, 없어지고 춤출 때 안 돌려주면 또 재미도 없다고 그랬어요. 나중에 되면. 그러니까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하나 둘 돼 있습니다. 그러면 셋, 넷 앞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턴하면서 다섯, 여섯, 하나 둘 제자리로 하나 둘 이렇게. 근데 이걸 할 때 잘 어떻게 하면 잘, 잘 돌아지냐? 셋, 넷 가면서 멈 돈다고 다섯, 여섯에서 멈추지 말고 계속 내가 걸어가면서 턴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 탄력에 의해서 잘 돌아져요. 셋, 넷 계속 걸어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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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 잘 돌아지는데 셋, 넷 하고 이제 여기서 멈췄다가 돌아서 돌을 내면 안 돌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는 탄력을 이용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돌으시면 잘 돌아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손은 자 이렇게 전에 시, 저, 전 시간에 이거 했죠. 이렇게 돌을 때 이렇게 돌으라고 이거를 생각을 하면서 팔이 들려져 있다고 생각해서 돌면 잘 돌아져요. 자, 셋, 넷인데 잠깐만 한 번 더 해볼게요. 셋, 넷인데 도실 때 주의해야 될 점, 돌아, 돌아야 된다고 이쪽 발이 이쪽으로 가시면 다, 다섯, 여섯, 하나, 둘 엉뚱한 자리가 가게 되죠. 그러니까 다섯, 여섯도 자기 길 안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자기 자리 길 안에 있어야지 셋, 넷 하고 이쪽으로 돌아, 돈다고 발이 이쪽으로 나가면 길이 엉뚱한 데로 가니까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성분들이 특히 이거 하실 때 조금 어, 뭐를 하면 더 좋냐면 턴에 더 좋. 발이 이렇게 땅에 닿고 있진, 닿고 있긴 한데 체중은 앞에 발바닥 쪽에 있으셔야 돼요. 이거 다리 이렇게 들으라는 얘기는 아니고 발이 발바닥 앞쪽으로 있어야지 턴하는데도 되게 쉽고 나중에 왔다 갔다 할 때도 좋은데 이게 뒤꿈치까지 체중이 나가면 이렇게 이렇게 몸이 뒤로 쏠려갖고 남자들 자꾸 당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손을 이렇게 발바닥 앞쪽으로 체중은 발 들으라는 얘기 아니라 그랬습니다. 발바닥 앞쪽으로 주고 손을 이렇게 잡았을 때 손 힘 빼보세요. 그렇죠? 힘 빼고서 손을 여자, 남자한테 이렇게 손을 준다, 맡긴다라는, 이렇게 이게 남자분이에요. 내가 이렇게 손을 맡긴다라는 생각으로 갖고 있어야 되는데 체중이 뒤로 가 있으니까 이렇게 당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이렇게 춤을 추려다 보면 여자들이 무거워서 안 쫓아오시는 분들이 체중을 뒤에 다, 다 놓으셔서 그래요. 그냥 천천히 발바닥 앞쪽으로 힘을 주신다고, 체중을 둔다고 생각하고 도시면 도는 것도 잘 돌아주고 남자들한테 손도 편안해지시죠. 자, 고개 드시고요. 셋, 넷, 다섯 돌아보겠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땡. 네? 자, 다시요. 아, 저쪽으로 돌아야지. 어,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잘하셨습니다. 자, 지금, 지금 먼저 어지러울 거예요. 근데 이거 자꾸 반복을 하시면 괜찮아요. 다시 한번요. 시, 고개 들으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지금 하시는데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laughs> 발을 들으시면 발을 들으시면 안 돼. 발을 셋, 넷 하고 발을 바닥을 끌린 듯이 하고 이렇게 다섯, 여섯 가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하셨는지 셋, 넷 요까지 잘 갔어. 여기서 이렇게 돌아오는 그러니까 어, 좀 저 폼이 좀 별로 안 입죠. 바닥을 바닥을 끌고 간다 생각을 하고 들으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잘했습니다. 하나, 둘 발이 붙을 때까지 턴을 계속 한다는 생각으로 셋, 넷, 다섯 턴을 계속 한다는 생각, 한다는 생각으로 돌아서 오면 발이 탁 붙, 붙는데 요걸 다 돌았다. 이제 셋, 넷, 다섯, 다 돌았다 생각하고 이걸 몸은 안 돌고 앞으로 안 나가면서 하면 요렇게 탁 하면 딱 요 정도 각도밖에 안 나와. 꼭 더 많이 돈다는 생각으로 발이 딱 붙으면 그 다음부터 안 돌으니까 계속 돈다는 생각으로. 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쵸? 어, 지금 엉뚱하게 들어가 있죠? 어, 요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준 거예요, 일부러. 자, 고개 들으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렇죠. 이거는 지금 이렇게 그려놓은 거니까 됐어. 근데 이 금 밖으로만 안 나가면 돼. 저쪽 뒤로 나가도 되는데 이쪽 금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금 밟으면 죽어요. 자, 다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잘했습니다. 저쪽 안 보이시는 데 가서 조금만 연습하기 위해서 남자 스텝 좀 알려드릴게. 자, 남자 스텝, 그 다음 뒤어깨걸이입니다. 뒤어깨걸이. 자, 아, 우리 동서남북 해가 동서남북해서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돌아오셨죠? 그러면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럼 하나, 둘로 길을 비키는 거예요. 여자 길을. 하나, 둘. 뒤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 다시 그 다음에 앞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쪽 뒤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쪽 뒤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요 발동작 어떤 건지 이제 아시겠죠? 자, 여성분들, 여성분들도 지금 여성분 아까 하셨는데 이쪽 가로, 가, 이쪽 옆으로밖에 안 보여드리는데 제가 앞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쪽 뒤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그럼 남성 스텝, 여성 스텝 두 가지를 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렸는데 어, 어렵나요? 어렵진 않으시죠? 어, 근데 안 해봤던 거라서 조금 힘드시긴 할 텐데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나와 보실게요. 아, 멀리도 갔다 오시네. 자, 여성 스텝입니다. 일, 한 바퀴 반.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잘했습니다. 한 번 더. 시작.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잘했어요. 제가 이거 들고 도는 느낌으로 돌으려니까 지금도 할 때 이렇게 돌으시는데 그거는 손을 들고 나서 손을 이렇게 살짝 들고 나서 도는 느낌을 들었는데 이렇게 돌고 돌으면 안 되겠어요. 이 손이 어, 그 느낌으로 돌으라고. 셋, 넷, 그냥 휙 어깨를 툭툭툭툭 돌, 어깨를 툭툭툭 친다고 생각하고 돌으시면 잘 돌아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그렇죠. 잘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성, 저기 뭐야, 뒤 어깨걸이, 여성 한 바퀴 반, 이렇게 스텝 두 개를 나갔는데 요거 스텝이 그 다음 게 더 연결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연결 그것까지 나가면서 너무 진도가 많이 나가면 남성분도 헷갈리실 것 같고 여성분도 다음 시간에 어차피 그 저기 뭐야 어, 한 바퀴 반을 좀 어려운 스텝이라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할 겁니다. 손동작도 물론 알려드릴 건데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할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차렷 경건한 마음으로 열중샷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